이 돈가스 영상 참 좋아하죠. 이거 많이 보여주시더라, 많이 보내주시더라.
맛이 어떻습니까?
오른정 돈가스. 이거 참, 이거 많이들 보내시대. 많이들 기억에 남으셨나 봐, 이게.
쉽게 대답하지 못하고 그저 말없이 밥부터 먹습니다. 그리고 잠시 후
어, 동공이 풀리기 시작했어요. 아, 진짜로요. 눈이 풀려요.
그의 볼을 타고 흐르는 눈물 한 방울.
한 입에. 어, 땀나.
게다가 손끝으로 전해지는 매운맛의 부작용. 입에 닿는 순간 모든 감각을 마비시키는 매운 돈가스의 고추 별점은 측정 불가.
도전을 하면 불을 못 먹어요.
이제 겨우 한 입 먹었을 뿐인데 로드허는 몸둘 바를 모르. 도전 오 분 만에 결국 그가 던진 한마디.
아, 아, 아니, 야,
결국 돈가스 두 조각에 만신창이가 된 로드허.
저 매운 돈가스가 좀 파워가 세긴 했어. 왜냐면 정말 놀라운 게 내가 인생을 살면서 실시간 검색어 올라간 게 한 세네 번 되거든. 근데 일 위를 한 적은 딱 한 번밖에 없어요. 아, 두 번이다. 일 위를 한 적이 두 번 있다. 근데 그 중에 한 번이 저 때였어요. 딱 저 때. 사람들한테 막 전화가 오는 거야. 근데 방송 녹화일하고 방송일이 다르잖아요. 사람들한테 갑자기 전화가 오는 거야. 왜 오는 거야? 했더니 야, 너 무슨 일 있어? 왜? 너 왜 실시간 검색어 일 위야? 몰라. 아, 스펀지 방송 하나 보다. 그래서 봤더니 진짜로 일 위더라고. 아, 저건 사람 먹을 게 못 돼요. 아, 저건 사람 먹을 게 못 돼. 저거 개 주잖아? 십 년 키운 개도 물어. 진짜야. 저 오른정 돈가스 매운맛을 개한테, 내가 십 년 동안 키운 개한테 주면 진돗개도 물어. 그 충성심 강한 진돗개도. 예, 근데 저거를 다 먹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. 근데 뭐 미각을 잃은 분들이 많이 있어요. 어, 엠십육 하는 최성준이라고 알죠? 그 배우하는 최성준. 근데 성준이가 엠십육을 통해서 자신의 미각이 그 뭐라고 그러죠? 미맹, 미맹이라고 하죠. 맛을 못 느끼는 사람. 자기가 매운, 아, 쓴맛에 대한 미맹인 걸 처음 알았다고. 왜냐면 내가 고삼차를 마셨는데 진짜 먹고 죽을 뻔했거든요. 혀 뿌리까지, 혀 뿌리까지 써가지고 숨 쉴 때마다 써. 죽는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성준이가 그거 딱 마시더니 형 왜 연기해요? 그러는 거야. 뭔 소리야? 너 정신 나갔냐? 이게 안 써? 그러면 안 쓴대요? 그래서 걔가 미맹인 걸 알았대요. 심지어 걔는 타이레놀 여러분 드셔보셨어요? 혀에만 잠깐 물, 물 찾아서 물 따르는데 혀에다 넣었다가 혀에 붙으면 붙은 부분 엄청 쓰죠. 성준이는 타이레놀을 심지어 씹어 먹을 수 있대요.
어, 엄청 쓰거든 그거. 이 혀에만 대도 써 타이레놀. 그걸 씹어 먹는데. 그래서 자기가 미맹인 거를 그때 처음 알았대. 매우 그 쓴맛에 대한 미맹인 걸. 자기는 어, 형 나는 미맹이 아니라 그냥 쓴맛이 좋아. 씁쓸한 게 좋아. 왜 그 형 씁쓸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있잖아. 아니 아니 형 성준아, 그거는 씁쓸한 게 아니야. 핵씁 핵씁 씁 씁쓸한 거지. 방금 군대 얘기보다 이 얘기가 더 무서웠다. <clears throat> 쓴맛 모르면 이득일 것 같은데 아닌가요? 유르미르님. 그럴 수도 있죠. 왜냐면 쓴 거는 몸에 나쁜 거일 가능성이 좀 적어서 보통은 좀 이상한 맛이면은 몸에 나쁜 걸 수도 있는데 쓴 거는 그렇게 몸에 나쁜 게 많지 않아서 어, 그래서 쓴맛을 못 느끼는 건 그렇게 몸에, 그러니까 인생을 살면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살다가 미맹이 부러운 건 처음이에요. 어딨냐 내 운팔. 단 걸 못 느끼면 큰일 날 것 같다. 사이트리스는. 나는 오히려 그것도 아주 나쁘진 않은 것 같은데. 왜냐면 단 걸 못 느끼면 한마디로 설탕이라든가 어? 뭐 과당 이런 몸에 안 좋은 것들을 멀리할 수 있잖아. 의무적으로 내가 당이 떨어지면 안 되니까 뭐 뭔가를 먹을 수는 있지만 근데 인생이 좀 불행하겠다. 왜냐면 행복감이 떨어질 것 같다.